모카! 모카! 모카!
여러분, 저희 이제 포토타임 할 거거든요.
네. 단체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와! 대박! 강민주 짱 예쁘다!
한번 앞에 나와서 해볼까요? 다 골랐어요.
모카 안녕! 모카 안녕!
모카 이쁘다!
와, 너무
저희 단체 포즈 뭐 해볼까요?
멋지 포즈! 멋지 포즈! 멋지 포즈!
귀엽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뭐라 말하고 싶은데 뭐라 한 말을
됐나요? 오케이. 다음 포즈 할까요? 여기도! 토끼? 좋아요. 근데 다들 귀가 있네.
마지막 포즈도 할게요.
마지막.
추천!
추천.
코러스!
코러스.
좋아요.
저희 이제 그러면은 자리에 앉아서 한번 서서 한번 네.
사카이성 최고다!
한번 Q&A를 뽑아볼게요. 좋아요.
박민주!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스탑 해주세요, 스탑.
이번 앨범 곡들 중 제일 좋아하는 가사는?
뭐예요?
저는 그 I Like You의 첫 트랙인 I Like You의 <laughs> 그 처음 딱 널 바라보면 세상이 한순간 빛나 보여.
오.
들으면서 진짜 너무 잘 이입을 하면서 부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귀여운 가사죠.
널 바라보면 세상이 한순간 빛나 보여.
저녁 드셨나요? 드셨다면 뭐 드셨나요? <laughs> 저녁 먹었죠. 아까 먹었는데요. 저는 뭐지? 샌드위치?
맞아요.
샌드위치 먹었어요. 약간 각자 좀 다른 맛을 먹었는데 저는 테리야끼 맛을 먹었고 언니들은 버터? 햄이랑 버터,
짬뽕.
네, 여러 가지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먹어볼게요.
이거
뭐예요?
왜요? 멤버들 모두 사랑니 관련 일화가 궁금해요. 아일릿 체리시 활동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일화가 있는 사람은 유나 언니밖에 없어요.
윤아 언니밖에 없어요.
사실 유나 빼고 사랑니를 안 뽑아봤어요.
그래서 가입을 못해요.
맞아요.
아직 사랑니 나지도 않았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안 났어.
아직 안 아파.
저는 나고 난 걸로도 모자라 심지어 뽑아봤기 때문에 사랑니 관련된 일화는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는 사랑니가 올라왔을 때 이제 아파서 뺐습니다.
아이고.
네.
많이 부었잖아요.
네, 빼고
그쵸, 많이 부었죠.
너무 귀여웠어.
부어가지고, 네, 저희 팬분들한테도 약간 놀림도 당하고 멤버들한테도 놀림도 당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유나 언니가 진짜 아파했잖아요. 치통 포즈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맞아요. 치통 포즈
뭐지?
그때 생각하면
진짜 리얼하게 아니면 진짜 리얼하게.
진짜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살짝 리얼하게.
오, 귀여워요, 귀여워요.
오, 귀엽네요.
네, 귀엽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귀엽네요. 그쵸, 아이돌이니까.
네, 귀엽게 했어요. 네, 네. 아이돌이니까. 그쵸, 그쵸.
읽어볼게요. 아일릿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식 메뉴는? 플러스 오늘 글리들 집에 가서 먹을 야식 메뉴 추천해줘.
진짜?
오, 야식 메뉴. 좋아하는 야식 메뉴? 일단 제가 좋아하는 야식 메뉴는 불족발을 좋아해요.
오, 센 거 먹네.
네.
화끈하게 좋은데요?
저는 실제로 야식으로 먹는 거는 된장국을 많이 먹어요.
맞네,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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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시루 같은 거.
맞아, 미소시루. 그거를 거의 항상 먹어요.
맞아요.
진짜 항상.
저는 그럼 그 옆에서 모카 미소시루를 좀 뺏어 먹겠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추천. 닭발.
닭발!
닭발.
닭발 오늘 추천해주셨네요.
오늘 추천해주셨네요.
오랜만에 먹고 싶다.
닭발에다 계란찜 꼭 추가해 드시고요.
오.
마요네즈 꼭 찍어 드시고요.
저 개인적으로 동물 닭발보다 그냥 직화 닭발 좋아해요.
괜찮다.
네, 직화 닭발, 무뼈 닭발 좋아하고.
저도 무뼈 닭발 좋아해요. 그렇습니다. 꼭 드세요. 인증해주세요.
이거
위버스에 꼭 올려주세요.
확인할게요.
다 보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유나 씨.
마지막 저. 자, 두 개 뽑았어요.
다들 어디 계세요?
어머, 귀여운 질문이 왔어요.
뭐죠?
아일릿에게 글릿이랑 아일릿 사랑해. 아일릿에게 글릿이랑 뭐 전부죠, 전부.
그쵸?
전부죠, 전부.
그죠, 전부죠.
네, 전부죠.
없어서는 안 돼.
없어서는 안 돼. 글릿이 없으면 아일릿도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완전 맞죠.
네.
덕분에
글릿 덕분에 우리가 있을 수 있으니 글릿은 저의 전부죠.
서로 꼭 있어야 되는 존재.
서로 꼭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끝. 저희 하나 더 질문 뽑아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아쉬우니까.
뽑아주세요. 네. 이거는 누가 뽑아볼까? 가운데 있는 모카 뽑아볼까?
좋아요. 제가 뽑아볼게요. 오, 아일릿 멤버들 최애곡.
최고.
최애곡?
아,
하면 한 번씩 얘기할까?
좋아요. 저부터 얘기할게요. 아, 저는 진짜 어려운 게 저는 I Like You랑 IYKYK거든요.
둘 다 좋지.
네, 둘 중에 고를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둘 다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두 개로 하겠습니다. I Like You랑
두 개.
저는 다 좋지만 Pimple. Pimple을 저 너무 좋아해서 Pimple로 가겠습니다.
사실 저도 Pimple이에요. 가사가 진짜 귀엽고 선전하고 특히 좋아가지고 밤에 음악을 자주 듣는데 진짜 제일 자주 듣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IYKYK랑 Cherish를 좋아하는데 IYKYK가 최애인 것 같아요. 진짜 하면서 무대하면서도 제일 재밌고 뭔가 너무 귀엽잖아요. 안무도 그렇고 한 명씩 IYKYK 만드는 것도 귀엽고 해서 최애곡입니다.
저는 뭔가 처음에는 Pimple을 진짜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틱택이 너무 맴도는 거예요. 띠다띠다띠다따다 이게 계속 맴돌아가지고 틱택으로 했어요.
다 다르게
감사합니다.
돌려주셨어요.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이런 최애곡 어때요? 여러분들의 최애곡은 뭡니까?
좋지. 데뷔곡이 최고지.
Cherish. 아주 좋아요.
근데 내가 오늘 많이 물어봤는데 오늘 IYKYK가 안 왔어요.
진짜요?
예.
오,
저도 좋아해요, IYKY.
저도 좋아해요.
저희 노래 다 좋지 않아요, 이번 앨범? 그쵸?
그쵸?
많이 들어주세요.
네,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저희 그러면 소감을 한 명씩 말해볼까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네, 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 일단 이렇게 7개월 만에 컴백을 해서 컴백한 후 지금 처음 팬사인회인데 그래서 너무, 너무 긴장되고 사실 조금 약간 좀 어색했던 부분도 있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어디서 왔는지 물어보니까 다들 좀 멀리서 오셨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집 가서 샤워하고 푹 쉬세요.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다음에도 만나요.
네. 네, 저도 사실 7개월 동안 여러분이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벨리시랑 얘기도 하고 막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얘기도 하고 얼굴도 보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 진짜 꿈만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이제 앞으로 더 자주자주 봤으면 좋겠고 오늘 멀리서도 와주시고 저희 보러 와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또 오래 보고 또 자주자주 봅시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게 이렇게 미니 2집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처음으로 대면 팬싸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이렇게 팬분들이랑 직접 얘기할 수 있으니까 또 약간 많이 감동도 받았고 너무 뭔가 힘을 얻은 것 같아요. 정말 고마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 진짜 자주 만나고 또 우리 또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 진짜 오랜만에 팬사인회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을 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있을 테니까 많이 자주 만나요. 고마워요. 오늘 와줘서.
네, 저도 이렇게 컴백하고 나서 처음으로 하는 팬사인회잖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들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고마워요.
또 보자!
자, 저 이제 인사하고 갈까요?
네.
시간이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죠.
시간이 너무 빠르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와줘서 고마워요.
네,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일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또 봐요.
또 와주세요.
또 만나요.